한번 문제 다시 풀어보세요. 24번. 지금?
알파베타 나오는 거 맞죠?
응? 아닌데?
아니요.
이대부고.
이대부고.
네.
같이 한번 보자. 4번 조건 때문에 얘들아 P3이 0이거나 P4가 0이다 라는 조건이 나오는 거예요. 그치? 얘는 P3이 0이다 혹은 P4가 0이다. 자, 나번 조건 보시면요. 얘가 지금 나눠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썼어. 이 친구는 얘로 나눈 몫이 AX면 나머지가 0이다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x-2랑 x-5를 인수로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 되겠죠. 괜찮을까요? 그럼 여기서 먼저는 2를 대입을 해보자. 2를 대입을 하면 P2 곱하기 P2-2 얘가 0이 된다라는 거야. 그러면 이 말뜻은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P2가 0이 되거나 아니면 P2-2가 0이 된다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P2가 2거나 아니면 P2가 0이겠죠. 그치? 그 다음 두 번째도 생각을 해보시면 5를 대입했을 때 이게 성립해야 돼. 그러면 P5 곱하기 P5-2 얘가 0이다. 그러면 마찬가지로 P5가 0이거나 P5는 2겠죠. 괜찮을까? 이 상황까지 괜찮아요? 네. 그러면 얘들아 P2가 0이다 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자.
Px는 지금 2차 다항식이야. 근데 여기서 얘들아, 요게 만족이 되니까 px는 지금 x-3이나 x-4를 적어도 하나는 근으로 가지고 있어요. 아니, 인수로 가지고 있어요. 그치? 그럼 이 상황에서 p2가 0이야. 그러면 p5도 0이 될 수가 있어? 안 되지? 그치? 여기서 이미 하나 발생했어, 인수가. 그러면 여기서 인수가 발생하면 더 이상 이 친구는 인수가 발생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첫 번째, 이런 경우가 가능합니다. P2가 0이면 반드시 P5는 2가 되는 거야. 두 번째, 만약에 P5가 0이 되면은 같은 방식으로 P2는 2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얘들아, 요 첫 번째 상황에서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 경우가 가능해. PX라는 게 얘는 지금 x-2는 고정적으로 있는데 지금 최고차항 계수 모르니까 a라고 설정을 해놓자. ax-2를 인수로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x-3을 인수로 가지고 있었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x-2를 인수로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x-4를 인수로 가지고 있었을 수도 있는 거야. 괜찮을까요? 근데 여기서 이 a는 어떻게 구하냐? P5가 2다라는 걸로 a를 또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러면 요 식이 또 나올 거고 여기도 식이 또 나오겠지. 그게 가능한 px예요. 괜찮아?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px가 최고차항 계수가 a인 상황에서 x-5를 인수로 가지고 있고요. x-3을 인수로 가지고 있었을 수도 있어. 그럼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 a는 요걸로 구해주시면 돼요. 두 번째, px는 최고차항 a 그리고 x-5를 인수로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x-4를 인수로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. 여기 나오는 a도 똑같이 얘로 지금 우리가 구해주시면 돼요. 그러면 가능한 px 같은 경우는 총 몇 가지 나와? 네 가지 나와. 요렇게 구해주신 다음에 저 모든 px를 다 합하시면 걔가 qx가 나오는 거고 우리가 구하는 건 q8이다. 해서 q8을 구하시면 돼요. 계산해보시면 얘들아, a 구하는 거 되게 반복적인 숫자들이 나오거든? 그래서 시간 오래 안 걸려요. 해봐. 넘어가서 25번 내용 같은 경우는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.
지금 얘들아, 이 친구는 그 꼭지점의 x좌표는 확정이 돼 있는 친구야. 그치? 근데 m 때문에 그 y 값은 결정이 안 되는 거고요. 범위 자체도 우리가 m이라는 지금 변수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범위가 막 이동하는 상황인 거야. 지금 함수는 가만히 있고 m의 범위가 이동을 하는 상황이다. 그러면 우리가 그거를 나누셔야 돼요. 어떤 상황일지. 첫 번째, 꼭지점이 이렇게 있고 꼭지점이 얘들아 얼마야? 여기에서 꼭지점 x좌표 얼마야? 2분의 5가 됩니다. 먼저는 m이랑 m 플러스 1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을 거야. 그럼 이 상황에서 최대값이 3이 되도록 하는 거니까 m 플러스 1에서의 함수값이 3인 거죠. 두 번째, 마찬가지로 여기가 똑같이 2분의 5가 되는데 이번에는 m이랑 m 플러스 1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럼 최대값은 2분의 5에서 발생하고 얘가 지금 3이 되겠지. 그리고 마지막 경우는 얘들아 이렇게 똑같이 있었는데 2분의 5가 이렇게 있고 m이랑 m 플러스 1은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하는 거야. 그럼 여기서 최대값이 3이 나오겠죠. 이 상황에서 얘들아 범위 나누는 거 잘 봐봐. 그러면 얘는 m 플러스 1이 2분의 5보다 작다 이거잖아. 우리가 범위를 나눌 때는 약속을 했어요. 작다 할 때는 등호 포함 안 하는 거고 크다 할 때는 크거나 같다 라고 해서 등호를 포함하기로 약속을 하는 거야. 나랑 문제 풀 때는요. 알겠지? 그럼 범위는요. 맨 처음에 m이 2분의 3보다 작다. 이게 첫 번째 경우. 이런 범위 내에서 지금 m 플러스 1에 대입했을 때 3이 나온다 라고 식을 써보면 되는 거야. 그러면 마이너스 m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플러스 5의 m 플러스 1 그리고 m 마이너스 5 얘가 지금 3이다 이렇게 식이 나오겠죠. 요거를 풀어가지고 우리가 2분의 3보다 작은 m이 있으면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야. m의 값의 합으로. 괜찮아? 요걸 풀어내서 요 범위 내에 있는 m만 답이 되는 거야. 됐지? 자, 두 번째 조건 한번 보세요. 이 상황에서는 얘가 m이 2분의 5보다 작고요. m 플러스 1은 2분의 5보다 커야 돼요. 그럼 우리 아까 전에 약속했던 것처럼 M이 2분의 5보다 작다 할 때는 등호 안 들어가고 m 플러스 1이 2분의 5보다 크다 할 때는 등호 들어가기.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보자. 그러면 여기서 m은 2분의 5보다 작은 거고요. m은 2분의 3보다는 크거나 같은 거지. 이런 식으로 우리가 등호를 작을 때 작다라고 할 때는 안 넣고 크다 할 때 넣으면은 이게 빠짐없이 그리고 겹침없이 셀 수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약속을 한 거야. 요 범위 내에서는 얘들아 2분의 5에서의 함수값이 3이다. 이거를 풀어주면 돼. 그럼 똑같이 2분의 5를 졌다 집어넣으시면 4분의 25 앞에 마이너스 그리고 5를 곱해주시면 2분의 25 플러스 m-5 얘가 3이다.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얘네 둘을 더하시면 4분의 25에서 더하기 m-5 그리고 3 이거 풀어주시면 돼요. 괜찮아? 그리고 마지막 이때는 m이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되겠죠. 이 상황에서는 우리가 m을 집어넣었을 때 3이 나오는 거고 식을 써주시면 이렇게 됩니다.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5m 그리고 m 마이너스 5 얘가 3이다. 이렇게 식을 세 번 풀어주시고요. 가능한 m들을 전부 다 찾아주시면 돼요. 범위도 만족해야 되고 이 방정식도 만족하셔야 되는 거지. 걔네들 전부 다 더해주시면 그게 k가 나오고 우리가 구하는 거는 4k다. 할 수 있겠어요? 네, 필기해보십시오.